여러분, 오늘도 중국어 패턴 보시기 한번 해볼게요. 뽕! 오늘 보실 중국어 패턴은 뭐뭐 하면서 뭐뭐 한다. 一边 뭐뭐뭐, 一边 뭐뭐뭐. 뭐뭐 하면서 뭐뭐 한다. 이게 어떻게 쓰냐면은 같은 시간에 두 가지 행동 하는 거 말하는 거예요. 밥 먹으면서 핸드폰을 한다. 걸어가면서 얘기를 한다. 운전하면서 전화를 한다. 예를 들면 손님이 12시에 저희 회사를 찾아왔어요. 그래서 제가 손님한테 아, 아직 점심 안 드셨죠? 그럼 밥 먹으면서 얘기할까요? 您还没有吃午饭吧？我们一边吃饭一边聊怎么样？您还没有吃午饭吧？我们一边吃饭一边聊怎么样？ 여기서 一边一边 이렇게 써도 되지만 이 빼고 边 뭐뭐뭐 边 뭐뭐뭐 이렇게 써도 돼요. 또 다른 예로 제가 밥 먹으면서 핸드폰 하고 있어요. 엄마가 갑자기 화나가지고 저한테 말하거든요. 야, 밥 먹으면서 핸드폰 하지 마. 不要边吃饭边玩手机。不要边吃饭边玩手机。不要边吃饭边玩手机。 또 다른 예로 남자친구가 저 데려다 주고 뭐 집으로 갔어요. 근데 차 운전하면서 저한테 전화를 해요. 그래서 이때 제가 말했어요. 야, 오빠, 운전하면서 통화하지 마. 위험해. 가서 연락해. 不要边开车边打电话，很危险。到家再联系我。不要边开车边打电话，很危险。到家再联系我。 마지막 예로 TV 보면은 아이돌들이 춤추면서 노래해요. 와, 엄청 대단하다. 어떻게 저렇게 춤추면서 노래하지?
많이 놀랬죠? 미안해요.
오, 완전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 진짜 최고의 선배. 화이팅! 오!
와, 엄청 대단하다. 어떻게 저렇게 춤추면서 노래하지? 他们怎么可以边唱歌边跳舞呢？他们怎么可以边唱歌边跳舞呢？
여러분, 边 뭐뭐뭐 边 뭐뭐뭐 다 이해하셨나요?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한국 사람들이 이게 边 뭐뭐뭐 边 뭐뭐뭐 이거랑 又 뭐뭐뭐 又 뭐뭐뭐 이거 많이 헷갈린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근데 시간 때문에 又 뭐뭐뭐 又 뭐뭐뭐 이거 차이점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 오늘은 일단 一边 뭐뭐뭐 一边 뭐뭐뭐 실생활에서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려드릴게요. Let's go!
리마 우리 뭐 할까?
너무 더운 거야. 일단 우리 뭐 마시면서 얘기하자. <clears throat> 我们边喝东西边说吧。我们边喝东西边说吧。走吧。
리마 뭐해?
어? 边吃西瓜边玩手机。边吃西瓜边玩手机。 수박 먹으면서 핸드폰 하고 있어.